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양성평등주간 및 여권통문의 날 기념식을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인권 선언문인 여권 통문이 발표가 된 구월 일일을 법정 기념일로 지정한 그 의미를 되살리기 위해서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그 밖에 오늘 구청장님들 많이 오셨는데요. 사모님 다 동행해 주셨네요. 감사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그 밖에 오늘 이 자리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죠?
이천이십사 년 양성평등주간 및 여성통문의 날 기념식에 참석해 주신 내빈 및 대구시 여성단체협의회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양성평등주간 및 여성통문의 날 기념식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향상되고 있습니다. 저마다 각자 다른 분야에서 서로를 이해하고 화합하며 아름다운 가정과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영광스러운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수상자 여러분께도 축하의 박수를 보내드리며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한명호 회장께서 기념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여권 통문의 날 기념식에 참석하시고 준비를 해주신 대구시 여성단체협의회 한명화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시의회 이재화 부의장님, 김태훈 부교육감을 비롯한 삼십칠 개 여성단체 지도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성통문의 날의 법정 기념일로 지정된 다섯 번째 해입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구월 일일 최초 여성인권 선언문인 여성 여권 통문이 우리나라 여성운동의 시작을 알리는 외침이었습니다. 지난 백이십여 년간 여러 선각자들 덕분에 우리 사회는 과거와 비교해서 여성의 지위가 눈부시게 발전되는 등 많은 변화를 이뤄냈고 실질적인 양성평등의 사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정치, 경제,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여성들이 차별 없이 잠재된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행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을.
네, 고맙습니다. 김선도 대구광역시 행정부시장께서 축하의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자리로 모시면서 한 분 더 모시겠습니다. 이재화 대구광역시 의회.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님들, 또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양성평등의 실현을 위해 애쓰시고 계신 모든 분들께 존경의 마음을 전합니다. 경, 국민연금 건강공단 대구지역본부장님, 또 김인남 회장님, 이성월 회장님, 또 이규화 청장님과 사모님, 예, 비롯한 어, 내빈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전 선배님이신 장정자를 더욱 널리 알리고 우리 모두가 함께 공감하고 실천할 수 있는 비롯한 수상자 여러분들께도 어, 감, 어, 노고에 기리고자 합니다. 이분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감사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재화 대구광역시 의회 부의장님, 오늘 저랑 유난히 텔레파시 통한 것 같습니다. 축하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총회 의장 김혜경, 귀하는 양성평등 사회 실현과 여성 인권 증진에 앞장서왔으며 헌신적인 사회봉사활동으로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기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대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의 꽃다발까지 받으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영예로운 여성 대상 먼저 찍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이 너무 표창패 주식회사 한국알파시스템 대표 권영희. 기업체는 평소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 노력해왔으며 특히 여성이 일하기 좋은 직장 환경을 모범적으로 조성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꽃다발 받으시면서 바로 사진 촬영 한번 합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사진 촬영 이후에는 권영희. 네, 역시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정면 보고 서주시고요. 이번 사진 이후에는 권영희님 사진 한번 찍자고 하시니까 빠르게 무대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갑자기 편성이 됐는데 빨리 한번 모시고 요렇게 해서 사진 한번. 네, 축하합니다. 수상자분들께는 축하의 박수를, 우리 부시장께는 수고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귀 기관은 남다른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앞장서왔으며 특히 양성평등 실천과 일생활 균형 문화 정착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육일 대구광역시 연합회장 김미경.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역시 정면 보시고 사진 촬영. 네, 본사회자의 하나 둘 셋 구령에 맞춰서 내빈 여러분께서는 버튼을 터치해 주시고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로 화답해 주시면서 오늘을 기념해 주시면 함께합니다. 하나, 둘, 셋! 워라밸로 행복한 양성평 대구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에 옆에 좀 조심해 주세요. 옆에 조심 좀 해주세요.
제일 먼저 인터벌 인형 하나씩 받아주실까요? 캠페인이 진행이 되고 있어서 받으시고 안내에 따라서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같이 찍어주시면 좋겠어요. 안쪽으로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를 견뎌내기 힘들어. 점점 부르는 노래.
안 찍히겠다.
안녕히 가세요. 요거는 레몬. 네, 네, 담으시면. 요, 요거 제가 안 만들어 보니까 요 모양이 나오더라고. 예쁘죠? 볼까요? 네.
요거는 사십 분 후에 오시는데 오실 때 꼭 번호표 꼭 갖고 오세요. 네. 영 모르시겠으면 사진 하나 찍어 가셔도.
네, 네, 빨리 보셔야 되겠다. 보이네요.
근데 이렇게 가지 않았는데 누가 이걸
예.
왼쪽 겨드랑이, 왼쪽 겨드랑이.
아, 여기. 패드 커넥터를 에이이디에 연결하세요. 패드 커넥터를 에이이디에 연결하세요.
그리고 이거 들고
패드 커넥터를 에이이디에 연결하세요. 충전 중.
아니 빨리 아까 그 위치 와서 아빠 바로 아빠 깍지 끼고 깍지 끼고
환자로부터
또 들어보면 한 번 더 떨어지라 그런단 말이에요. 그죠? 그럼 나도 떨어지고 사람들도 다 떨어뜨려주고.
어, 잘해요. 어, 네. 글씨를 실제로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점수 통과하면 그걸 보고 이걸 가지고 빨리 보고 이걸 아는 거지. 그 아이가 어느 정도 읽기 속도를 가지고.